네, 반갑습니다. 시작 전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아르고 1시간 봉 차트로 제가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의심스러운 세력들의 움직임이 지속적으로 자꾸 포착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 여러분 체킹하시고, 정말로 관심도 많고 질문도 많고 이슈도 많은 그런 종목인데 아무리 쳐다봐도 제 눈엔 굉장히 의심스럽거든요. 이렇게 지속적으로 포착이 되고 있고요. 이러한 차트는 무엇을 뜻하냐? 자, 곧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락업 해제에 대한 이슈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굉장히 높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이걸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매우 중요한 시점이라는 걸 눈치채셔야 됩니다. 제가 이 합리스러운 의심이 드는 이유가 뭐냐면요. 현재 어떤 시기죠? 자, 관세 정책 끝나니까 금리 얘기 나오죠. 금리 얘기 나왔던 이 항상 사이 시기가 불장이라는 게 시작됐거든요. 불장은 뭐냐면은 고래들이 다시 이 차트에 진입을 하는 그런 시기를 의미하거든요. 보세요. 시세가 올라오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어느 정도 매집, 매수가 한번 팡 크게 들어와 줘야 돼요. 이건 개인이 올리지 못합니다. 현실상으로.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는 개미들이 알아서 올라타요. 알아서 올라타는데 여러분 중요한 게 이미 입수된 정보로는요. 이 아르곤 재단에서는 어떠한 매스컴을 탕 띄울 겁니다. 땅 띄울 거고, 이 일정과 대량 매집이 들어오는 일정은 여러분 이미 같은 날로 정해져 있어요. 같은 날로 정해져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그럼 우리는 어떠한 액션을 취해야 되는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신 분에 한해서는 제가 100% 무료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숫자 7번 보내주시면 되시는데, 자, 010-7319-0438로 숫자 7번 보내주세요. 문자가 자동으로 발송이 될 거거든요. 자, 일단 기준은 뭐냐? 제가 거래하는 기준으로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어깨 넘어서라도 보시면은 본인들이 기준을 만드는데 굉장히 좋을 겁니다. 본인 생각과 한번 비교도 해보시고, 자, 이런 정보는 재미로라도 받아보시는데 여러분들이 코인 하시는데 정말로 큰 도움 될 거예요. 처음에 당연히 아리송하시면은 실제로 투자하지 마시고 머릿속으로 이미지 트레이닝만 좀 해보세요. 그러다가 좀 지켜봤는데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다 싶으시면 그때 여러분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좀 소소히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하냐면은 세력들 기관들 매수 매도 타이밍에 맞춰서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드립니다. 자, 저한테 7번 잘 부탁드려요 하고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자, 이런 분들한테는 제가 종목명 알려드릴 거고요. 매수가 800원에 매도가 2,500원 이렇게까지 말씀해드립니다. 자, 전량 매도 후 관망 재진입 가능성이 있으니까 대기하라까지 말씀드리고요. 중요한 게 매수가 미체결 시에는 추격 매수 절대 금지입니다. 자, 최대한 안전하게 할 건데, 자, 여기서 조심할 부분이죠. 분명히 제가 미체결 시에는 추격 매수 금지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자꾸 연락이 또 오셔. 나중에 늦게 보셔가지고 야, 지금이라도 진입을 하겠다라고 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에서 이걸 매수를 못 하셨어. 근데 얘가 이미 출발했잖아요. 절대 사지 마세요. 자, 여러분 달리는 열차에 무리해서 올라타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기회 많으니까 다음 턴 기다리시고, 다만 절대적으로 지켜야 될 게 있어요. 나 이건 중요 표시를 좀 할게요. 자, 제가 매수하라는 금액에 매수하시고 매도하라는 금액에 매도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근데 여러분들이 보면은 매수는 정말 잘하시는데 이 매도를 못 하시더라고. 자, 사람 욕심이 끝이 없습니다. 자, 몇몇 분들, 자, 1, 2% 더 먹어보려다가 물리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자, 고작 이거 먹어보려다가 물리십니다. 그거 하시 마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 찍는 건데, 아니 실컷 매수는 너무 잘해놓고, 자, 다 먹은 거 마지막에 그거 좀 먹어보려고 물리시는데, 이렇게 하시면은 제가 이렇게 영상 찍어드리고 설명드리고 문자 보낸 게 없던 일이 돼요, 여러분. 없던 일이 되는 겁니다. 왜 항상 우리가 이 최고점에 팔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지? 이게 진짜 위험한 착각인데, 시드를 녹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 특징이 항상 최고점에 팔려는 욕심 때문에 그래요. 자, 익절 보는 것도 습관입니다, 여러분. 제가 전량 매도를 하라고 딱 말씀을 드렸으면요, 전량 매도 하시면 돼요. 그게 가장 안전하게 전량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인 거고, 우리는 시선이 뺏긴 종목들 다시 저점에서 잡는 방식, 이런 식으로 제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코인은 좀 이 방식대로 하셔야 돼요. 무조건 고점에 하게 되면은 다른 종목 살 때 얘도 다시 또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시선 뺏긴 종목 잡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제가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도 보고 이런 거 저런 거 다 계산해보고 가장 안전한 구간으로 제가 매수 매도가 알려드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잘 따라주시고, 이미 현재도 저평가되는 종목들 리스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평가되는 종목들 리스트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저점만 잘 잡는다면은 정말로 좋은 결과값이 나올 거라 저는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자, 바로 문자 주시는 대로 빨간색으로 적어놓은 종목은 바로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차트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다시 한번 노파심에 말씀드리는데 제발 현실적인 금액으로 투자를 좀 하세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좀 롱런을 할 수 있습니다. 코인 오래 하셔야죠.
자, 아무리 못해도 20, 30% 먹는 거, 이런 가뿐한 종목들은 굉장히 많은데 제가 여기서 바로 말씀을 못 드리니까 너무 답답해요. <laughs> 너무 답답한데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문자 주셔가지고 7번만 주시면 됩니다. 자동 발송 해놨으니까 꼭 이번 사이클에서는 여러분들이 꼭 이득을 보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제가 끝까지 도와드릴 테니까 확인되신 대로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